각 팀이 모두 한 경기씩을 끝낸 결과 현재 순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원더우먼이 1승, 골득실 플러스 3으로 1위고요. 탑걸 1승, 하지만 승부차기 승이었기 때문에 골득실은 0입니다. 발라드림 1패, 그리고 FC 아나콘다가 1패, 골득실 마이너스 3을 따고 있습니다.
아니, 오늘 이기는 경기를 해야 돼.
이겨야 돼 오늘.
네, 오늘 이기는 경기 해야 돼. 그러니까 한번 마음가짐을 가져야 돼.
워낙 저번 경기를 보고 나서 좀 긴장도 하고 좀 걱정도 되는 부분도 있고 늘 하던 대로 그냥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만 하고 있어요.
사실 이 세 경기 중에 가장 힘든 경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선수들도 그 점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저희 팀 선수들이 똘똘 뭉쳐서 조직적으로 이길 생각입니다. 그 축구가 분위기 싸움이라고 지난번에도 들어가서
네. 아, 그럼요.
아, 걱정 마세요.
그냥 쟤네들이 길을 못 펴게 해야 돼. 아예.
그럼요.
아예 그냥 초반부터.
오케이.
선제골 가자.
무슨 말인지 알지? 딱 들어가서 딱 얘네들이 딱 느끼게 와, 아, 오늘 쉽지 않다 이거.
네. 안 되겠다.
말렸다.
오늘.
오케이, 오케이.
저 사람들 봐. 왜 저렇게 잘하는 선수 같지 다들?
어?
다들 선수 같아.
야, 얘들아, 모든 감독들이 야, 우리 팀들 지금 기대하고 있단다.
셋.
어?
내가 이게 보안관이야. 한 번씩 싹 훑어봐야지 지금. 야, 이 팀이 김 감독 원래 이 팀이 우승 후보였어 2부 리그에서.
이 팀이요?
아, 니네 팀 발라드 팀이.
아유, 한 달 좀 넘은 병아리 팀들인데.
감독 똑바로 해, 마 너.
네? 한 달 이제 막 넘은 병아리 팀인데.
아니, 여기 석이 아니야?
네.
축구 되게 잘해.
네.
무지 잘해. 어. 우리랑 붙지 말어. 제일 겁나는 팀이야. 볼 차는 거 나중에 봐봐. 패스가 돼.
오케이. 언니 말로. 선수야, 이제 언니. <laughs> 선수 같아.
안녕하세요.
야, 오감독.
예?
저 홍자가 트로트 가수 홍자 그 홍자야?
예.
어, 맨발에도 괜찮네. 홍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 어이구, 나 트롯 가수 여기 완전 몰랐네.
김가영 저분이 저거 아니야?
기상캐스터.
기상캐스터?
맞아요.
누가?
이분. 근데 진짜 빨라요.
나 상대팀들 보면 이렇게 젊고 빠르냐 애들이. 우리 팀 보다가 나는.
골대도 찰 거지?
네네.
어. 기영이 왼팔 어깨 쪽 보고 때린다고 생각해.
네.
골대 저쪽.
오, 요니.
네.
봐봐, 쟤.
누구야?
7번. 봐봐, 봐봐.
네?
7번. 7번 봐봐, 봐봐, 이제.
7번. 네.
오! 오! 요니, 봤지? 지금 킥이나 하는데 슛 한단 말이야. 봐봐, 봐봐, 봐봐. 장난 아니야.
중앙에서?
어.
제가 킥이 장난 아니네. 그러니까 약간 오히려 골대에서 좀 골대에 붙어 있어야 돼. 높게 뜨니까. 오히려 골대에서 나와 있는 게 아니라.